그러고 있는 와중에 이제 계속 손해가 발생하는 거 다른 데 피나고 와 이러면서 이제 강동원 감독님
그분 엄청 착하기로 유명하신 분 아니에요?
역시 너네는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이러면서 이제 진짜 거의 아니 진짜 빨딱 서 있다고 진짜로.
<laughs> 네, 밥이 이제 슬.
슬 올 때 되긴 했어.
네, 밥이.
인정 인정.
아, 선생님 이제는 말할 수 있다로. Afreeca 식단 좋았나요?
Afreeca 식단 와 미쳤.
그러니까 있었던 팀이 LGIM, 킹존, Afreeca, KT.
Afreeca, KT.
밥은 어디가 제일 맛있었나요?
나는 개인적으로 Afreeca 가장 맛있었고 두 번째가 KT.
Afreeca.
끝.
<laughs> 혹시 킹존 <laughs> 나 네.
끝. 끝. 근데 왜 그러냐면 일단 첫 번째로 KT 밥도 되게 네임드예요. 유명하게 맛있다고.
아, KT 원래?
KT 밥도 진짜 네임드라. 근데 왜 2등이냐면 항상 그 메인 디시가 부족했어 살짝. 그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알죠?
아, 이게 중심을 한 명이 잡아줘야 이게 있지.
넉넉한 그 인심이 부족했다고.
멘붕 운동강님 너 못 올라간다.
그러니까 항상 그런 메뉴들이 넉넉하지 못했다라는 거지 핵심은. 막말로 뭐 삼계탕 한 마리 줬는데 약간 두 마리 먹고 싶은데 약간 한 마리만 준다던가 갈비탕에 갈비가 조금 살짝 부족하다던가.
도라니가 맛있다고 했다는데?
맛은 없다고 한 적 없어. 도란 호리호리 하잖아 기본적으로. 애가 몇 개 먹겠냐고.
잠깐만, 밥 하나 확인 좀 할게요.
투신아, 삼계탕 한 마리 주는 건 정상 아니냐? 너무 너 기준.
좀 소규모 다 있잖아. 그런 게 좀 아쉽다는 거죠.
네, 네 선생님 여보세요?
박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제대로 오지 않았네요. 밥이 두 개인데? 소고기 국이 없어요. 서로 체인지 된 거예요, 그러면 음식이? 선생님, 이거 저희가 먹으면 안 되나요, 그냥? 네. 음식이 바뀌어서.
민저부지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내 주먹 모양도 바뀌었을 거야 지금.
아니, 왜 하필 왜 투신 씨 왔는데 이런 일이.
뭐고 씨. 아. 배달 그러니까 두 번째 배달집은 무조건 양이 많을 거 아니야. 근데 그걸 입 꾹 닫고 안 먹었다고?
전화 안 해?
어?
너 안 하는 스타일이야?
나 그냥 그래 나는 근데 요즘은 뭐 서비스로 고기를 더 주네 이러면서 이제
아, 이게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겠네. 아이고.
기분이가 많이 안 좋네 이게.
그러게, 음식이 코앞에 있었는데 먹질 못하네, 이거.
상병호신님 별풍 큰상이님 별풍선 10개 감사.
나머지 금액 환불해준다 해서. 근데 우리가 또 기다리고 먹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요걸 먹는 게 낫잖아.
진짜 미안한데 밥이 두 개밖에 없어. 근데 아니 밥이 근데 그럼 또 얘기가 달라지지.
밥, 네, 햇반이자, 햇반.
난 또 이거
고기가 이렇게 나름 나쁘지 않아요.
아니, 미안한데 빈 공간이 너무 많아. <laughs> 바닥이 보인다고 지금.
네? 아니, 내가 많이 안 먹어. 걱정하지 마. 많이 먹어.
아 근데 내가 좀 까봐 일단 형. 차 먹으면 되지.
히든 메뉴 가져올게, 히든 메뉴.
서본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대표 일단 밥이 왜냐면 밥이 적으니까.
돌려올게.
초면 가게 죄송한 말이지만 이 밥이 이거 너무 너무하잖아요. 아니 보세요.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아 보고 말해서 이거 심지어 깊이 넣어봐.
부족해서 또 시키면.
너무 손해예요. 뭐 애새끼도 아니고 아니잖아요 이거는.
호삼스님 별풍선 10 빠져가지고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돈가스 옆에 살짝 봉긋하게 올라와 있는 약간 꾹꾹 눌러서 싹 보면 두입 컷이에요.
건의 진심 가게가 실수하고 62,000원치 손해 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 이건 농담이 아니라. 미안해.
두입 성공시 100개.
아니 근데 이거 왜 들고 왔는데? 아니 왜 이거 왜 먹어?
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거 아까 남은 거 아니야?
약간 가 이런 느낌인 거네.
아 불쌍하게 왜 먹냐고. 아니 김이 지금 죽어있다니까요.
인생 평생 도시님 별풍선 10개
김이 숨이 멎었어요 지금.
아 진짜로 배가 많이 안
감사하기 전에 드시고
아 왜 방송하냐고 지금.
고프다고. 방송이 아니고 진짜 배가 그렇게 많이 안 고프다고.
글로벌 정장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지금.
배달 시키냐?
사람 방송 너무 열심히 한다 요즘. 근데
배민원으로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그냥 야채 안에 젤리뽀 넣어놓은 거 보세요. 이걸로 합격이에요 그냥.
그래.
귀엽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하나로 그냥 마음이 살 녹는 거예요 그냥. 사과 맛이었으면 베스트긴 한데.
진짜 많이 안 고파요.
그러면서 밥을 먼저 떴다고 지금.
띠로리들님
아 근데
아이 드세요.
별풍선 10개
동막 예의지고 인정이야 근데.
예.
감사합니다.
잠깐만 여러분 말 걸지 마세요. 잠깐만요.
상호야 명품 고추장
잠시만요. 좀 바빠가지고. 예. 잠시만요.
안전벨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상호 남은 밥 꾸역꾸역 먹는 거 보니까 민규 뜨뜨 공기떡 사건 생각나네.
가게 실수가 아니라 배달 업체를 조져야겠네.
<laughs> 뭘 자꾸 조져요.
아니 뭐 깡패세요?
빛나리 달빛
<laughs> 뭘.
프로 때 있었던 썰 중에서 뭐 재밌었던 썰 없나요?
베스킨라빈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기억에 남는 일이라든지? 사실 어떻게 보면 거기 뭐 게임만 하는 거지 군대잖아요.
맞지. 아니, 나랑 데프트랑 이제 같이 있었거든?
네, 예, 데프트.
난 잤어 일단. 난 저 그때 일찍 잤거든.
예.
난 거의 10시 요정이어가지고 10시 그 연습 끝나자마자 바로 닙이 잤어 그냥. <laughs> 학교가 연습 끝나고 올라왔대.
예.
그 당시 여름이었는데 그냥 내가 자니까 불은 안 켜고 이제 그냥 누웠대. 이제 핸드폰 하면서 이렇게 있었는데 배터리 충전기 하나 찾으려고 이제 침대를 뒤적뒤적 거렸대. 근데 뭐가 잡혔대. 잡았는데 <laughs> 충전기는 아니래 근데. <laughs> 충전기는 아니래요. <laughs> 근데 혁규는 딱 봐도 겁쟁이야.
아, 씨발.
딱 봐도 겁이 많아 얘가.
예.
불 켜니까 뭐지 이러니까 근데 매미인 거야. 네.
아, 내가, 예.
아, 이 망상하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또 다른 거 생각했어요. 아, 매미.
아 장르를 왜 바꾸냐고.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이걸 왜 잡냐고 내 거를.
아, 미안합니다.
<laughs> 이걸 잡으면 안 되죠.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왜?
자, 프로게이머는 전부 다 그냥 식단 자유야? 그냥? 먹고 싶을 때 막 먹고.
아, 시간은 정해져 있지.
근데 그 사이에 뭐 먹는 거 랜덤? 나 오늘 그거 안 먹고 나 오늘 그 뭐 배달 음식 먹을라요. 배달 음식 먹을 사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거 자유고.
근데 배달 음식은 너무 싸가지가 없지. 그래도 이모님에 대한 예의가 아니잖아 그래도.
왜? 아, 거의 이모님이 해주시니까.
아, 한 번씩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겨낸 애들이 간간히 있긴 했어. <laughs> 나는 근데 잘 먹어.
<laughs> 혹시
나는 그냥
나 이모님이 리스펙은 확실히 있구나.
난 이모님의 인형이야 진짜로. 난 그런 그 수준이야.
아,
뭐 오늘 한 그릇만 먹었으면 좀 혹시 오늘 아프니 이러면서. <laughs>
이런 경우 있어? 이모님 밥 해주셨는데 너무 맛이 없는 게 있는 거야.
대놓고 말하지. 이모님 저 이거 안 먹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는 확실하게 말해요. 좀 아쉬운데 다음부터는 조금 뭐 잘해주세요 이러면 괜히 이모님이랑 서로 이제 먹먹해진단 말이야. 확실하게 이모님한테 이모님 저 먹기 싫습니다.
아.
<laughs>
<laughs> 딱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이거 좀 해주십시오 이런 것도 하고.
이모님 내일은 스파게티 부탁드립니다 이러면서 차라리 이모님 그런 걸 더 좋아해.
그렇게 해주죠.
왜냐면 이모님들도 약간 메뉴 고안하고 하는 게 또 약간 나름의 스트레스일 거 아니야.
아.
창작의 고통인 거잖아 어떻게 보면.
나 같은 엄마한테 해봐야겠다. <laughs>
근데 우리 팀은 약간 그걸 악용했어 나한테.
왜?
왜냐면 그걸 할 수 있는 사람 나밖에 없었거든. <laughs> 형 내일 뭐 해달라고 하면 안 돼요 이러면서 특히 에이밍이.
아. 아니, 먹을 시간을 안 주고 있어, 지금. 아, 너무 저 투신 만나니까 뭔가 궁금한 것도 많고, 이렇게 얘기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아, 선생님 드세요. 식사하십시오, 식사하십시오.
좌무님 별풍선 10개
말을 걸지 마 그러면. 씨.
아, 예, 드세요, 드세요.
감사합니다.
뭐 누구?
투신이 뽑는 top 프로게이머.
아오우유아이님 에그벌룬 10개 감사합니다.
현재?
아, 식사하세요, 식사하세요. 일단 하시면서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Bottom은요? Bottom은 묶어야 되잖아.
지향했던 방향성으로 가장 잘했던 사람은 데프트 마트였던 것 같은데?
데프트 맞다.
멋있고 잘한다고 생각했던 성향의 bottom? 걔네도 있네. <clears throat> 18 우지.
아, 우지. 우지 밍이었나 그때?
우지밍. 걔네들은 좀 많이 잘한다고 느꼈어 그때. <laughs> 창식 상식이요?
아, 미안합니다. 무시하세요. 예.
그러니까 나는 원래 누구 어떤 저티한테도 솔직히 기대를 안 해. 그러는 할 것 같거든? 근데 형은 형도 못하면서 왜 자꾸 지랄하는 거야 창식이 형한테?
내가 멸망전을 많이 해봤잖아.
이제 형이 멸망한 걸 느낀 거야 이제?
그러면 아까 찐텐 나온 게 프로 할 때도 많이 나온 적 많아?
서분이님 별풍선 10개.
아, 나온 적 있긴 하지. 간간히 있긴 하지. KT 때 좀 많이 나왔어.
그런데 KT 때?
KT 때. <laughs> KT 때 이제 맨날 송환이한테 맨날 지랄했지 내가. 그날 그만큼 top이랑 친해. 그래서 다른 라인한테 맨날 정보를 많이 줘. 나 상성도 다른 라인 상성 존나 많이 알거든. 스파링도 많이 1대1도 많이 하거든.
아, top에서, 아, top 1대 하는 거.
근데 이제 사건의 발단은 이제 보통 거기서 나와. 항상 플레이 근거가 있어. 만약에 정글이 온 걸 알아. 근데 와도 2대1을 이길 것 같은 구도야.
아, top이?
아, 만약에 잘 됐으면은 나이스 플레이. 근데 졌으면도 우리 내가 조금 더 잘했으면 이기는 상황이야. 그런 거에서 피드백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조금 더 잘했으면 이겨야 되는 상황이면?
존나 어려워 그 상황이. 그러면 그러니까 안 했어야 하기에는 그 자기가 잘해서 이겼어.
안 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나?
그럼 다음에 잘해줘라고 끝내기에도 그럼 피드백에 뭔가 증진할 수 있는 그 방향성이 없단 말이지.
애매하고.
계속되면은 실력인 거지. 그러면은 그 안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이제 창단에서 나와버리는 거네, 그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거는 좀 근데 안 해야 되는 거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이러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템포를 끊어. 이제 약간 lay back을 줘가지고 이제 딱 하는데, 근데 그 형 그 잘했으면 그 궁을 잘 썼으면 이기는 거긴 하거든요. 근거가 있어. 그래서 맞네. 그럼 잘하지 그랬어. <laughs> 다음 판 또 그럴 거야? 이러면 이제 그건 아니긴 한데 준아 다음 판 잘해줘 이러면서 끝내. 이제 다음 판도 못했던 것 같아 내 기억에.
아,
그래 다음에 근데 내가 그럴 때도 많아.
또. 아.
근데 난 선수 항상 제가 잘못했다. <laughs> 먼저
아, 진짜 이거 했어야 돼. 미안하다, 얘들아. 하면서.
먼저 내가 먼저 스스로 욕해. 아 씨발 내가 병신이었다. 얘들 미안 이러면서 이제 먼저 손을 그러면 약간 코치님한테도 코치님 제가 잘못했으면 다음부터 잘할게요 이러면 그치.
그런 할 말 없지, 진짜.
<laughs>
근데 뭐 게임 중에 그러면은 막 멸망전 이런 것처럼 진짜 하다가 아씨 뭐하냐? 뭔가 이런 거 나오는 적도 있어?
아니 그냥 뭐 별로 할 게 아니야.
아, 그런 얘기는 안 해?
그냥 다음 판 하자. 우리 나 킹존에 있을 때 상대 SK였는데 우리 0대 20인가 받은 적 있거든. <laughs> 근데 그때 진짜 우리 때 웃으면서 게임했단 말이야. 야 얘들아 진짜 1kill만 따고 끝내면 안 되냐 이러면서 그냥 진짜 이거 감독님한테 내가 약간 한마디 했었어.
아, 그냥 돼요, 되는데.
숙소 코치 박스에서 진짜 어떻게 흰수가 안 되냐고. 우리는 서렌 못 치니까 진짜 어떻게 감독님 어떻게 권한 하에 그냥 서렌 어떻게 투표 딱 누르면은 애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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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이제 멘탈 지키면 안 되냐고. 이제 애들이 안쓰럽잖아. 어떻게 안고 있는 거 자체가. 그러니까
야, 그럼 코치와 감독의 다른 점은 뭐야?
결제 서류?
<laughs> 결제 서류?
<laughs> 총대를 매는 포지션. 근데 최연성 감독님이 조금 좀 독특했던 게 왜 우리 감독이 처음이었어. 롤 감독이 처음이었단 말이야. 좀 항상 좀 신기했나 봐. 그래서 항상 뭘 계속 하려고 했어. 약간 그런 말이 있잖아. 빌드 강 노인. <laughs> 아니 진짜였어. 실하더라고. <laughs> 아니 한놈 때 내 기억이 좀 남는 게 그 당시에 막 서폿이 막 CS 쳐먹고 오히려 막 원딜들이 타원산 사고 이지랄 했잖아.
왜? 어. 아, 맞아.
그러면 돈을 더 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러면서 뭐 대폼을 넣어 쳐먹는다든지 고대주화로 나중에 돈을 벌어서 진짜 향로까지 쬐느냐 아니면 중간에 업그레이드 500원 투자해서 더 비싸게 해서 만들어서 하느냐.
어. 야, 아.
끝까지 서로 집 안 가게 그냥 라인전 서로 그냥 좀 들고 좀 자제한 다음에 돈 다 팔자. <laughs>
어떻게든, 씨, 일단 장로 뽑자.
아, 향로가 뜨면 쇼부가 먹히는 그런 시절이었어요.
봐줘라.
그 당시에 향로는 진짜. 때문에
그때 15스큰 어떤 느낌이었어? 10개 감사합니다.
뭘 어땠어요? 좆됐지 뭐. 그냥 그때 이긴 팀이 없었는데 무슨 소리예요.
도벽 살려내.
15 SK만 잘했는 줄 아냐? 다 잘했다 그때.
초대받다 나이님 투신 간식 먹은 것 같겠다 상호야.
소비단은 잘하긴 했어.
투신은 혼난 적이 우있나요?
저 혼난 적 있어요. 근데 말하면 근데
예, 감사합니다.
어.
10회급 만나가지고 이거는 진짜 좀 개쓰레기인데 돌팔매질 할 수도 있어요 진짜.
아, 너가 실패급이라고? 어. 아, 진짜 한번 들어볼 수 있나? <laughs> 14년도.
바야흐로 이제 14년도 제가 첫 데뷔를 했어요.
아, 처음 데뷔했을 때.
그러니까 이제 계약서도 잘 안 쓸 때였어. 다 잘 안 되기도 했고 좀 가난하기도 했고, 예, 대회 중간에 그때 뭐 미드 형이랑 싸웠던 것 같아요.
아, 그치. 아.
내가 정글일 때야.
아, 니 저도 정글 할 때? 미드랑 싸웠다고?
예, 정글. 상대 미드가 누군진 기억이 안 나는데 상대 미드 트페였어. 하여튼 미드 압박을 해야 된다 무조건 트페이기 때문에.
어.
근데 안 된대. 안 되겠다 했나 하여튼 뭐가 하여튼 뭐 불평불만 좀 있었어. 그래가지고 이거 안 하면 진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 게임, 그, 대회 중에?
나 지는 걸 아니까 해야 된다.
어.
근데 그 싸움은 그런 약간 티키타카 하는 와중에 이미 손해를 계속 보는 중이었어.
어.
그러니까 한시가 급하다고.
어.
의수 지금 사람을 좋아하고 있는 지금 수술을 못하고 지금 그러고 있는 와중에 이제 계속 손해가 발생하는 거 다른 데 피나고 와 이러면서 이제 봉합을 해야 되는데 지금 봉합을 못 해가지고 계속 이제 싸워가지고 결국 게임을 졌어.
어.
감독님한테 그랬었지.
감독님한테, 어.
못하겠다.
아, 뭐, 아, 못하겠다?
말 안 듣는 미드 새끼라 못하겠다.
어.
감독님 꺼지래.
아, 너한테?
알겠습니다. 이러고 집에 가려고 했지.
어.
아씨 이러면서 건데 이러면서 이제 혼자 콧김식 해가지고 이제 지갑을 두고 오잖아 보통. 근데 경기장 부스에다가 지갑을 두고 온 거야. 그래서 경기를 시작했어. 이러면서 이제 갑자기 이제 또 나온 애가 차분해진 거야 사람이. 좆됐다. <laughs> 그래서 이제
나간다고 다 말해놨는데?
감독님한테 좀 쓰레기 짓이 조금 불안이 떠오르는 거야. 이제 강동원 감독님.
그때 감독님이 누구였어? <laughs> 그분 엄청 착하기로 유명하신 분 아니야?
아 무섭기로 유명했죠 오히려.
아, 그래?
아 이제 조금씩 이성을 차린 거야 이제.
어.
좆됐는데 이러면서 이제 아 씨발 좆됐다 이러면서 그래도 계약서를 안 썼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이러면서 이제 <laughs> 그래 이제 좀 눈치 보면서 이제 이러면서 이제 지갑 들고 가려고 이제 일단 따라오래.
아, 그냥 계약서 썼으니까.
그래가지고 감독님이 예 이러면서 이제 감독님한테 한 소리 듣고 못 먹겠다. 갑자기 다시 화가 난 거야 이제.
아, 갑자기 또 얘기하니까?
갑자기. 근데 일단 밤이야. 일단 당장 못 가. 그래가지고 밥을 먹고 일단 밥 먹고 이제 다시 잤지.
지금 못 가.
<laughs> 다시 자고 이제 내일 아침에 무조건 가야겠다 이러면서 이제 나 배고프니까 밥 먹고 일단 또 밥 먹고 집 가야 되는데 지금 언제 싸지 이러면서 또 혼자 또 땅돌 굴리고 있었지.
어. 일어났어. <laughs> 어.
다 탔어 이제 드디어 캐리하고 다 쌌어.
어, 어. 아, 갈 준비 다 했어?
진짜 장비도 다 뽑아가지고 오류동이었거든 그 당시에. 오류동에서 이제 서울역 가야지 이제 1호선이라서 바로 갈 수 있어 한 방에. 그래가지고 이제 딱 지하철 타려고 하는데 갑자기 감독님 전화한 거야. 전화 안 받으니까 존나 고민했지. 아 나 지금 가출하는 거의 청소년 느낌이어가지고 이제 오케이 받는다.
일단 받아. 어, 오케이.
일단 받아. 날 걷어주신 그래도 감독님인데 그래도 받는다.
어.
너 어디야? 저 오류동 여기요. <laughs> 너 뭐야? 다시 와 이래가지고 예? 뭘 뭐야? 다시 와. 예. 그리고 다시 갔어.
어.
아 좀 무서운 거야 갑자기.
아, 뭐.
<laughs> 아 그래도 이 판에 그래도 판이 다 거기서 거길 텐데 그래도 다음에 선수 하려면 그래도 <laughs> 이제 그래도 이제 다시 선수 해야 될 텐데 이러면서 이제 나 하면 진짜 이제 이거 막노동 바로 가야 된다 이러면서 이제 딱 이제 앉으면서 딱 이제 혼자 쭈뼛쭈뼛거리면서 너 뭐야 이래가지고 예?
아, 여기서 내가 가버리면. 어.
아 그게 아니라 어제 그 아시잖아요 이러면서 나름 그래도 난 에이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어.
어, 그 당시에 그 팀에서, 어.
그래도 너가 그래도 주대 또 잡고 했어야 되는데 너 그러면 어떡하냐 이러면서 또 나 또 다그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치만 또 이러면서 <laughs> 너 그치야?
<laughs> 아, 또 갑자기 그 기억이 떠올라. 그 새끼, 특패를 왜 압박하지 않았나.
아 근데 아무 생각 내가 억울해. 그래 그래도 아무 생각 억울해.
어.
아 근데 코치 이제 두 명이서 이제 거두니까 3대 1이잖아.
어, 그치만.
이제 이미 인원수를 밀려.
어. 어.
그래서 할 말이 없이 그냥 가만히 듣고 있었어. 이제 아 모르겠다 이러면서 이제 가만히 듣고 있는데 이제 그래도 너 지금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이거 좀 쉬고 와야겠대. 그래서 속으로 이지랄할 수 있었지만 표정은 존나 엄근진으로 <laughs> 꼭 쉬어야겠냐 이러니까 예.
음.
<laughs> 이미 마음이 좀 불편해 이미. 얼마나 필요한데? 2주요. <laughs> 시즌 중에.
시즌 중에 2주?
<laughs> 시즌 중에.
너 좀 그런 것도 있었어. 그러면, 아, 내가 없으면 경기력 더 떨어지겠지. 나의, 어.
나의 필요성을 느껴라. 그러면서 이제 그래 감독님 놀란 거야. 어?
2주?
2주?
어. 어.
일단 가라. 필요할 때 부르겠다.
알았네. 어.
응. 나가면서 존나 이지랄하면서 나갔지. 결국 내가 갑자기 엄마가 놀란 거야.
어.
너 왜 안, 너 경기는 이러면서. 아 됐다 이러면서 바로 이제 딱 게임 롤 키니까 애들 다 스크림하고 있고.
어.
<laughs> 도 안 좋은 것 같은데?
너 대신 정글은 누가 했어?
그 당시에 이제 감자가시라고 있었어. 결국 경기 다음날 시작했어. 근데 좀 잘했어 경기를.
아.
근데 졌어. 그리고 라일락 형도 한번 나왔어. 그 당시에 top이었거든?
어.
근데 정글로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어? 이러면서 왜 나왔지? 이러면서 결국 둘 다 졌어.
이게 뭐지? 어. 어.
지고 나서 아주 감독한테 전화 온 거야. 다음 그날에 바로 죽방 존나 때리면서 표정 관리하고 이제 여보세요?
딱 두 번 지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날부터 스크림 좀 해야겠대.
어.
야 거기서 해도 된대.
아, 집에서? 어.
그래서 전 다음날 했어. 그래서 생각보다 잘 풀린 거야.
아, 스크림이?
생각보다 잘 풀렸어.
어.
역시 너네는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이러면서 이제 진짜 거의 아니 진짜 저기가 제대로 서가지고 <laughs>
<laughs> 어. 이게 나다! 이런 느낌?
애들 피드백 할 때 할 거 없잖아.
어.
엄마 밥 좀 <laughs> 이러면서 오늘 맨 좋구만 이러면서 그날 전화가 왔어 다음날.
어.
아니 오늘. 그래서 그 언제 올라올래? 그래가지고 에? 며칠 안 됐는데. 그러니까 아 그래도 그 정도 하시지 않았냐? 갑자기 이제 또 하는 거야. 아니 그건 아니긴 한데 언제 내일 올라올래? 아 내일은 안 되고 모레. <laughs> 하루 듣고 더 쉬어야겠는 거야.
어.
당장 마음의 준비가 안 됐던 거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 옛날 스토리가 있었어.
그 대회하고의 성적은 좀 그때
좋았겠냐?
저거 됐다. 감독한테 연락 올 것 같은데?
어?
차단 좀 해야겠는데?
Music is my Band-Aid.